너무 어려워. 일 번이 너무 어려워.
일 번이 어렵다고?
네.
아, 처음 봐서 그래 이거.
진정해요.
자,
어, 뭐가?
보거라고? 보거?
예?
보거라고? 왜 이래? 이게 너네 문제 풀 때 칠판이나 닦을 거 왜 더럽냐? 이거 진정해 강문이.
아, 진짜 어렵네.
자, 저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일단은 아마 대부분 다 미분은 했겠죠? 내가 미분은 다 하라고 했잖아.
네.
무조건이라도.
했어요.
그지?
네.
자, 미분을 하자. 그럼 일단은 디티분의 디엑스랑 디티분의 디와이를 해서 했을 텐데 그냥 그거 안 하고 바로 미분했겠죠, 여러분들은?
네. 네.
네. 자, 미분을 쭉 했어. 그럼 여기 얘를 미분한 게 분모에 들어가야 되는데 시컨트 미분은?
시컨트 탄젠트.
시컨트 탄젠트
시컨트 탄젠트. 그래서 시컨트 t, 탄젠트 t. 그 다음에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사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t가 들어가게 돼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 y를 미분한 게 들어가면 되는데 탄젠트를 미분하면
시컨트 제곱.
시컨트 제곱.
시컨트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요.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점 이분의 삼 루트 이, 일이래. 그러니까 원래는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면 여기서는 t를 알아야 되는데 t를 안 준 거야. t를 안 줬는데 우리가 지금 좌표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 좌표를 이용해서 구해줘야 되고 얘가 힌트입니다. 이걸 괜히 주지 않아. 이제 우리 단도 이제 이제 초등학교 때는 그냥 단 어, 리본의 두께는 고려하지 않은 그런 것만 나왔었다가 이제는 우리가 단이 진짜 중요해진 건 고이 때부터 진짜 중요해졌죠. 자, 여기서 얘가 일사분면에 있는 각인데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적어도 얘가 뭘 넣어야 얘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어. 이거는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얘가 일 나오는 거는 금방 구할 수 있지 않나?
네. 네. 네.
자, 언제 일 나오지?
삼, 사십오.
공시 사십오.
음, 얘가 지금 x, 이게 아까 전에 내가 이걸 좌표의 개념으로 보자고 했었고 이 x좌표가 이분의 삼 루트 이, y좌표가 일이 나오는 건데 얘를 구하는 것보다는 얘를 기준으로 보는 게 더 쉽고 탄젠트는 일이 나오려면 사분의 파이예요. 근데 이거 확인 차원에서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보시면 정확하게 얘가 나옵니다. 왜?
네? 네?
어?
다시요.
사분의 파이를 실제로 여기다가도 집어넣어 보면 이거 이분의 루트 이죠.
네.
이분의 일 루트 이.
네.
이거 그냥 루트 이예요. 이분의 루트 이 없으니까. 더하면 이분의 삼 루트 이. 딱 나오죠. 근데 이게 딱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둘 중에 원하는 거 좀 보기 편한 걸로 하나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탄젠트로 일이 나와야 되니까 사분의 파이라는 걸 찾았고 그럼 여기서 얘가 원하는 건 t가 사분의 파이일 때에 dx분의 dy가 얼마가 되는가 인 거라서 여기에다가 사분의 파이 넣어주시면 돼서 자, 시컨트 사분의 파이는 얼마?
음. 음.
음.
와, 어디야?
루트 이,
루트 이.
루트 이. 탄젠트 사분의 파이는
일,
일.
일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파이는
이분의 루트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분의 시컨트 사분의 파이가 아까 뭐라고?
루트
이, 이,
근데 그걸 제곱했으니까 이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거 풀어주면 되는데 이거 풀어주게 되면 그냥 위아래에 이를 곱해. 이를 곱하면 분자가 사가 되고요. 분모는 루트 이가 돼요. 이거 유리화하면 이 루트 이. 그래서 이 번.
음.
음.
아,
아, 너무 더러워. 그리고
둘, 셋,
음,
어, 이거.
이 번.
네.
어, 내 마우스 어디?
쌤 지금 해주시는 게,
오답노트 후보들이에요.
음,
아, 진짜요?
다 풀 건데 사실.
그럼 다 아는
근데 구 번은 안 풀 거야. 그거 지금 할 그게 아니어서.
아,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구 번 빼고 다.
마지막에 아니지.
열 개.
어, 맞네.
적당하지? 자, 이번에 매개변수 t로 나타낸 함수가 그렇게 나와 있는데 x랑 y가 있었어.
십이 번.
자, 근데 dx분의 dy 이거 바로 구했을 거 아니야. dx분의 dy. 이거 어떻게 나와?
네. 일분의 아니, 아니요.
일분의?
일분의 일은
t분의
어.
뭐야?
일.
t분의 일 더하기 일분의 그 다음에 저거 y 미분하면?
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삼,
근데 우리 분모에 t분의 일 있는 거 킹받아. 없애자. 이거 위아래에 t를 곱해서 없애면 되는데 여기다가 t를 곱하게 되면 얘는 t 플러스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t를 곱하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플러스 삼 티야. 자, 근데 여기서 이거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뜬금없이 이게 나올 리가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뭔가 얘가 약분이 되면서 이 차식이 되지 않을까라고 의심할 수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자, 이거 인수분해 해보자. 뭘로 묶어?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삼 티로 묶었더니 어때?
T제곱.
오,
어, 합차.
어? 그럼 이거 합차 공식으로 이렇게 약분이 되면 결국 얘는 뭐만 남아?
마이너스 삼 티.
삼 티랑 티 마이너스 일만 남겠죠. t 플러스 일은 약분이 됐으니까. 그럼 이거 이제 뭐 하면 돼? 이 차식의 최대값이니까 전개해서 표준형을 만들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주게 되면 t제곱 마이너스 t가 되면서 얘 뭐 필요하냐? 완전 제곱식 되려면 뭐 필요해?
플러스 일, 야, 마 플러스 사분의 일.
뭐? 뭐야? 어, 사분의 일이 필요해서 사분의 일을 줬다 뺐기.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얘가 나가면 돼. 슉. 나가게 되면 결국 얘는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삼으로 묶은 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그리고 얘네 둘이 곱해서 플러스 사분의 삼이 나가게 되겠죠. 근데 원래는 얘를 구하는 건 줄 알고 내가 다 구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t가 얼마일 때냐를 물어보는 거라서 얘가 영일 때가 최대값이죠. 그래서 t가 이분의 일일 때 답이 오 번.
음, 음.
음. t만 구하면 되는 거였는데 못 보고 다 구했지 뭐야.
음,
노고다성 문제 좀 뺄까?
답이 오 번이었대.
음,
오 번 빼드릴게요.
네.
오답 노트에서.
음, 뭔가 나 너무
오 번 풀이가 진짜 한 열두 줄 되는 것 같은데.
오 번.
그러니까 정확한 풀이가. 그러니까 혹시라도 맞았는데 나랑 풀이가 다를지도 몰라. 근데 나는 일단 한 열두 줄 나왔어. 계산 하나씩 때문에.
쌤이 요즘 답지한 게 여섯
아니, 너 이렇게 나오는 게 이상한데?
왜 내가 답지를 이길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않아. <laughs> 자, 삼 번. 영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B라고 했어. 어, 그러면 일단은 자, 이거 문제 팁 알려줄게. 이거 아마 냅다 미분했을 거야.
네.
그치? 근데 영 A라는 힌트가 있잖아.
네.
근데 영이잖아. 하필이면은 대입 먼저 해봐야지. 영 A를 대입하면은 뭔가 힌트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는 얘는 영 A를 대입을 할 거예요. 자, 저기다가 영 A를 대입하면 A 네제곱이 일이 되거든요. 지수가 영이 돼가지고. 근데 A 네제곱이 일인데 A가 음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A는 얼마겠어?
마이너스
어, 여기서 우리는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를 구하고 시작을 했어요.
와.
지금.
구했어.
싫어요.
구했어?
예.
좋아. 다음으로 넘어가자. 잠깐 이제 여기서 대입을 했어.
열.
<laughs> 너무 신난 거 아니야? x 세제곱 플러스 y 네제곱에 e의 엑스와이인데 여기서 지수에 엑스와이가 있어가지고 아마 미분하다가 뭔가 안 됐을 거야. 그지? 아니야? 이것 때문에 안 된 거 아닌가? 뭔가 잘못됐을지도 몰라. 자, 그럼 이거는 무슨 미분법?
이거
아니, 그 새로 배운 것 중에
그냥
음함수 미분법.
매개변수, 음함수, 역함수 중에 음함수 미분법이죠.
D, D, D.
아,
어, 음함수 미분법이라서 자, x가 있는 거는 그냥 미분하기로 했지. 그럼 삼 엑스 제곱으로 오면 되고 y도 미분을 하기는 해. 하기는 하는데 y는 dx분의 dy를 같이 붙여주셔야 돼. 그다음에 렉 걸리네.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를 미분하는데 이게 곱미분은 둘째치고 자, 이렇게 생각해야 돼. 겉은 무슨 함수야? 겉에 생긴 거 무슨 함수야?
지수.
지수.
지수함수지. 지수함수 어떻게 미분해? 밑이 이면 그대로지.
그대로.
그래서 얘는 미분을 하면 일단 그대로 와.
네.
근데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속미분이지. 그러니까 여기 속미분을 해.
네. 어떻게?
앞에 거 먼저 지금.
어, 속미분 하는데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게 여기 엑, 내가 대놓고 광고한다. 자, 엑스와이를 미분할 거야.
어떻게 해요?
어, 자, 이거 여기다가 넣을 건데 그러면 이건 곱미분이 돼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해.
음, Y, Y, 플러스 X.
근데 이거 아까 했잖아. X 미분할 때에는 그냥 하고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은 y를 미분한 거니까 dx분의 dy를 붙이기로 했잖아요.
응? 네.
잠깐만, 너 이해 안 된 거. 어?
그 D 붙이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이거 말하는 거야?
네, 곱하기 그 D.
우리 x를 미분하는 거는 그냥 쓰고 y를 미분할 때는 dx분의 dy를 붙이기로 했는데 이거 너랑 나랑 순서가 달라.
음,
음.
나는 앞에 거를 먼저 미분하는데 너는 뒤에 거를 항상 먼저 미분하더라고.
아, 음, 에, 오케이.
반대로 봐야 돼. 그래서 너가 살짝 반대로 봐야 돼. <laughs> 어, 이상하다.
알겠어.
근데 너 왜 나한테 미분 배웠는데 왜 나랑 반, 반대로 하지?
그냥 앞에 걸 가만히 냅두는 게 편할 것 같아.
그럴 수 있지. 응.
음,
자, 그럼 여기서 얘가 영 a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뭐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dx분의 dy만 일단 모아야 되겠죠? 그러면 이거 전개 먼저 해야 되겠다. 전개했을 때 얘네 둘이 만나면 y 곱하기 e의 xy 더하기 얘네 둘이 만나게 되면 x e의 xy dx분의 dy. 그럼 이거 dx분의 dy 한쪽으로 모으잖아요? 그럼 이거 이쪽으로 모으겠죠? 그러면 여기 생기는 건 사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x e의 xy 얘가 있는 dx분의 dy 더 있는 줄 알았네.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우변에는 y e의 xy가 있었고 좌변에 있던 삼 엑스 제곱 넘어와야 되죠. 이렇게 넘어와야 돼요. 자, 그 다음 단계 안 써도 되지? 어, 그냥 한 번에 쓸걸. 혹시라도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dx분의 dy만 남겨주려면 이걸로 나누어 주어야 해서 나누기만 하면 돼요. 여기다가만 쓸게. 자, 근데 우리 지금 몇 컴마 몇일 때가 궁금해?
영 콤마 마이너스 일.
어, 맞아. a가 마이너스 일인 거를 구해놨기 때문에 영 a가 아니라 영 마이너스 일로 봐주면 되고 그때의 기울기가 궁금하다고 했으니 엑스와이에다가 요거 대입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대입해주시면 여기 x가 살아있어가지고 분모는 얘만 사는데 그럼 마이너스 사만 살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이라서 마이너스 일이 살고 x에 영 넣으니까 얘는 사라져요. 그래서 사분의 일. 그래서 아하 깜짝이야. a 더하기 b구나. 근데 얘가 얼마인 거야?
이
b. 근데 아까 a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 그럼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죠. a 더하기 b 하는 거니까. 풀이 중에 이해 안 된 거 있는 사람. 설명 들었을 때 이해되면 됐어. 설명 들었는데도 어?
음,
하면 안 돼. 그거 물어봐야 돼 따로 나한테.
어허.
어?
어,
그러면 사 번은 똑같은 패턴이라 제가 안 할게요.
네.
사 번에도 그럼 뭐부터 해? 일단 일 번, 일 번으로 해야 되는 건?
A, 영,
아, 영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하면 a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a를 대입한 채로 미분을 합니다. 그래서 미분을 해서 영 마이를 대입했더니 이였다라고 하면 b를 구할 수가 있어요. 이거 사 번은 한번 고쳐가 그냥.
네.
오더모토로는 안 낼게.
네.
대신 얘를 내야겠다.
오요?
어.
어, 안 돼.
레전드.
이거 풀어서 맞은 사람. 난 이거 풀어서 맞았다.
찍어서 맞추는 것도 되는데.
아니 풀어서 맞았다. <laughs> 아, 내가 how까지 말해줬잖아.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laughs>
음,
네, 맞춰도 대단한.
자, 그럼 내볼게.
사 번은 번
아, 이거 지워버리자 그냥. 어.
아, 이미 삭제됐어.
아니에요.
영상 있어. 영상 있어.
네.
민준 안 써놨어?
음, 영상이 있거든.
아,
내가 늦게 올릴 분들. <laughs> 자, 오 번에 아, 이 끔찍한 걸 또 해야 하다니. 자, 일단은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영보다 커야 된대.
뭐야?
그 영보다 크다가 단하고 영보다 크다 있지. 그거 진짜 마지막에 쓰는 거더라고. 자, 일단은 <laughs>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해봤어. 근데 하자니 우와, 너무 많아. 근데 없어지긴 하지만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럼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곱의 미분을 써야 되는데 앞에 거 미분할 땐 x니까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쓰는데 x를 미분했기 때문에 그냥 두면 돼요. 디엑스분의 dy 안 붙고. 자, 그럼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을 하는데 뒤에 거 미분을 했더니 삼 와이 제곱이 됐어. 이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을 했어. 근데 지금 내가 뭘 미분했지?
Y
y를 미분했으니까 뭐가 붙어?
D X Y.
디엑스분의 dy가 붙어야 돼, 얘는. y를 미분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얘는 미분하면 그냥 이엑스고 사엑스도 그냥 사가 되고요. 나머지는 다 영이 되니까 여기서 끝났어요. 자, 그럼 일단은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양수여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얘만 남기려고 하는데 얘만 남기게 되면 과정 풀생략. 자, 어쨌든 얘가 다 넘어갈 거 아니야, 처음에. 이 디엑스분의 dy 영에 다 넘어가지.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세제곱이랑 이엑스도 넘어가고 사도 넘어가. 근데 그 다음에 얘로 나눌 거 아니야, 어차피. 그럼 나눌 거니까 나눠버려. 오, x인데 삼을 써버렸네. 이렇게 나오겠지. 디엑스분의 디와이가. 쓰기 귀찮지만. 근데 이게 어때야 된다고? 영보다 커야 된대. 근데 그걸 본 순간 항상 영보다 크다고 했는데 분수가 나오잖아. 그럼 분모 분자 중에 확정된 부호가 있을지도 몰라. 예를 들어서 이거 부호가 어떻지?
양수예요.
무조건 양수야. y제곱이니까 영 아니면 양수인데 분모가 영일 리가 없잖아. 그 다음에 여기서 얘는
양수예요.
무조건 양수지. 왜냐면 얘가 영 이상인데 거기에 일 더했으니까 결국은 얘는 둘 다 양수일 수밖에 없어서 분모는 이미 양수란 말이야.
네.
그럼 분자도 어때야 돼?
양수.
양수가 나와야 되지. 얘가 양수가 나오려면. 그럼 얘가 원했던 건 결국 뭐냐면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크길 원했던 거야.
네. 그렇네.
어. 근데 어, 마이너스 다 했으니까 불편하니까 떼버릴게요. 마이너스 떼버리면 이엑스와이 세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 부호 바꿔요.
어. 어. 부등호.
네네. <laughs>
<laughs> 나 이거 진짜 많이 헷갈려. 아까 중삼 수업할 때 그럼 이거 어떻게 돼? 부등호가 바뀌지 했는데 예? 한 거야. 그 뭐였냐면 이거였어. 이거 할 때 이거 음수면은 이렇게 되잖아.
이거 진짜 아니.
근데 내가 이거 음수니까 어때?
네.
부등호가 바뀌지?
<laughs> 부등호 있지도 않은데.
라고 말한 거야. 그래서 애들이 에? 하고 고장났어. 나랑 똑같은 실수했네. <laughs> 진짜 그 스승의 그 제자 아니랄까봐. 자, 근데 여기서 처음에 내가 곰곰한 거야.
그럼요.
어쩔 티비잖아. 할 게 없잖아.
네.
엑스, 와이 같이 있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 차식도 아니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지금 y가 혼자 있죠.
네.
여기도 y가 혼자 있죠.
네.
그러면 저 주어진 식에서 y 세제곱 빼고 다 넘기자.
오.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여기에 y 세제곱이 곱해져 있었는데 이것 빼고 다 넘겼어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y 세제곱은 결국 뭐냐면 이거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거야. 어, 손 빠지겠다. 이렇게 이걸 그대로 여기다 대입할 거야.
어.
그럼 x밖에 없잖아.
으아. 네.
그지? 그럼 x밖에 없으니까 뭔가 나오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다가 대입을 했어. 그랬더니 자, 이엑스가 있고 거기에다가 얘를 곱했어.
네.
그럼 얘를 곱하게 되면 x제곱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그대로 y세제곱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엑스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가 들어가게 됐어. 근데 우리가 또 분모에 얘 뭐야? 얘 양수잖아.
네.
양수지? 우리가 부등식에서는 이거 함부로 분모 없애주려고 함부로 곱하면 안 돼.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꼭 알아야 되는데 부등호 방향 때문에. 근데 이번에 양수니까 내가 다 곱할 수 있거든요. 얘를 다 곱해버릴게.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정리했을 때 이거 다 분배를 할게요. 이거 분배해버릴게. 그래서 얘는 결국 분모가 사라지면서 얘가 분배가 되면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곱해줘야 돼. 이 엑스한테 x제곱 플러스 일이 곱해질 거야. 맞지? 아, 그럼 곱해지게 되면 색깔을 좀 나눠야 될 것 같아서 어, 곱해지면 플러스 이 엑스 세제곱 어? 어, 없어지겠다. 그지? 그리고 플러스 이 엑스 그 다음에 사한테도 곱해줘야 돼. 얘가 사한테도 곱해지게 되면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가 됐어요. 얘가 영보다 작대. 자, 정리 한번 해볼게. 이거 날아가. 오, 얘도 날아가.
이엑스도요.
그럼 결국 남는 건 뭐냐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가 영보다 작다야.
아,
그럼 마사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음수니까 영보다 크다로 바뀌었어. 근데 이거 인수분해하니까 그냥 결국 이 차 부등식이네.
오, 마, 일, 일,
네.
그치? 그럼 얘는 지금 원래 풀리게 되면 x가 마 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거나가 되는데 x가 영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어서 얘는 짤.
음, 음,
답이 이겁니다. 일보다 크다.
어, 이건,
노가다 문제였어. 아, 그래서 의심 한 번 했어. 그래서 이거 했다가 음 아니겠지 하고 넘겼거든.
그러면,
육 번부터 풀고 나서 돌아왔는데 아무리 봐도 안 보여가지고 넣었는데 나오더라고. 음. 이렇게 풉니다. 어, 그래. 우리 미어캣들.
그럼 지금까지는 일, 이, 삼, 오?
<laughs> 일단 일, 이, 삼, 오. 자, 육 번 이거 아까 했던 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계산 실수는 했을지도 몰라.
역함수를 구하는 문제인가 이거?
네.
진짜?
어, 아니요.
너 지금 내라고 한 거야? 너 이거 엘엔엑스 안에 엘엔엑스 또 들어있는 거 역함수 구할 수 있어?
에이.
못 구하지?
아니요.
자, 이건 구할 수가 없어서 이거는 역함수 G prime 영은 우리가 뭐로 바꿀지를 일단 찾아야 되는데 이거 아까 전에
그거네.
이거 말고 이거 앞장에 알지? 역함수 그 이 번이랑 똑같은 건데 한 번 더 복습하자. 이거는
네.
이건 맞아야 했어.
맞아.
으이구.
으이구 으이구
네,
자,
<laughs> 이건 맞아야 했어.
맞아야 돼.
제가, 제가 처리할게요.
맞아야 돼.
서로를 처리해라. <laughs> 아, 맞아야 됐다고? <laughs> 자, 여기서 G prime 영을 구하려면 내가 뭐부터 찾으라고 했지 아까?
에프영,
G,
아니, G, 지영부터.
G 영.
지영,
어, 지영부터 찾아야 돼. 왜냐면 우리가 G prime 영을 구해주려면 이거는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결국 여기에 F prime 무언가가 와야 되는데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는 지엑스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뭐가 나오는지가 필요해. 즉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는 지영이 얼마인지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먼저 찾아야 돼요. 근데 말 그대로 역함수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얘가 뭔가 A일 거다 라고 놓고서 아, 그럼 얘가 다른 말로 바꾸면 원래 함수인 F한테는 A를 넣어야 영이겠네? 로 바꿔주면 되죠. 그럼 이걸로 바꿨을 때 원래 함수에다가 A를 넣자. 그러면 ln 안에 ln A가 있어. 얘가 영 되려면 ln A가 얼마?
일,
일. 그럼 얘가 일 되려면 A가 얼마?
이.
이가 되어야 해요. 그래서 A가 이가 되어야 하는구나. 그럼 얘가 이니까 어, 여기에 이가 들어가야 했었고 그럼 f prime 이만 구해주면 되는데 f prime x는 자, 우리 ln 에프엑스가 들어가 있을 때 이거는 에프엑스분의 f prime x로 미분이 되거든요.
음,
속미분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미분이 되니까 그거를 이용을 해주면 ln x분의 그치?
X네.
그래서 x를 일로 내리고 이를 주면 돼.
와,
음,
어, 어 왜? <laughs> 그럼 여기서 f prime 이가 필요하니까 f prime 이는 뭐야?
아?
이 넣어봐.
이 분의 일.
어, 이분의 일. <laughs> 순간. 어, 어, 이분의 일이 나와. 그럼 이거 이분의 일인데 그거 여기다가 집어넣어봐. 답은 뭐냐?
이,
이가 되겠죠.
음,
이렇게.
할만했네.
낚인다면 이거.
육 번도? 육 번도.
<laughs> 낚인다면 저거로 낚이겠죠?
와, 낚였네.
낚였어?
<laughs> 이 번 했어요, 이거.
칠 번은
육 번도 오다?
칠 번은 이건 별로 안 중요해. 어, 육 번도 오다. 칠 번보다는 팔
칠 번
칠 번?
번.
팔 번?
이거는 그래도 설명 들으면은 좀 뻔한 저기예요. 왜 이거 찍어서 맞은 사람 있어?
칠,
허허, 누구냐?
<laughs> 누구냐? 찍어서 맞은 사람.
김윤이야?
아니요.
자, 이거는 이거 딱 보자마자 에이치엑스가 나왔다는 거는, 근데 h prime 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일단 미분할 거 아니야, 그지?
나요.
그럼 h prime x를 먼저 구하자.
네.
이거 어떻게 돼?
지엑스 더하기 X
지엑스, 어.
G prime
곱하기 G prime.
그치? 그럼 h prime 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h prime 이, x에 이를 넣으면 지 이 더하기 이 g prime 이가 나왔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지 이는 바로 구할 수 있어. 뭔데?
일.
일이야, 그지? F가 일 넣어서 이가 나왔다는 거는 얘는 반대로 역함수한테는 이를 넣어야 일이 나온다는 뜻이라서 얘는 일인 거를 알아요. 그럼 결국 얘는 일 플러스 이 g prime 이인데 우리 g prime 이는 어떻게 구해?
F prime 일.
Prime 일.
응, 우리 아까 전에 했던 거, 방금 했던 거 사실. 어, 얘는 지 이가 일이기 때문에 얘는 f prime 일분의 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삼이잖아. 그래서 얘는 삼분의
네.
오.
일이야. 어?
아, 이제 깨달았어요.
왜? 어, 아, 어, 그래서 얘가 일 플러스 삼분의 이가 돼서 얘가 삼분의 오.
감탄사 대박.
음.
이렇게. 여기까지 했구나. 여, 여, 여기까지?
네. 네.
<laughs>
김유진 감탄사.
오.
어, 너무 놀란 것 같아서 당황했어.
오.
야, 십 번 그거 limit 다 쪼개가지고 하면은 뭐 나오냐?
limit를 마이너스가
아, 근데 그거 내가 설명 안 한 게 하나 있어가지고.
F 투 prime.
어, 맞아. 왜 투 prime이냐면 여기가 지금 F prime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prime이 없이 그냥 F가 있었으면 이제 얘가 미분이 돼가지고 F prime이 되는데 F prime이 들어간 상태로 limit를 하게 되면 이걸 또 미분한다는 뜻이라서 이거는 에프 투 prime이 돼요.
네.
근데 여기에 이가 있잖아요. 이 이 때문에 원래 이가 없었으면은 이 에프 투 prime 삼분의 파이가 되는데 여기에 이가 있어가지고 똥똥 사라져요.
네.
약간 이런 느낌. 이건 설명 안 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야.
맞아.
근데 이거 답지 보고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설명은 패스.
오답, 오답?
십일 번. 응, 오답은 아니, 이거 쓰지 마.
아니, 뭐지? 뭐야, 뭐야.
저건 쓰지 마. 십일 번까지만 쓰자. 여기까지.
얘 오답이에요?
아, 얘는 오답이에요.
아니, 맞으시면 얘 진짜 맞을 것 같았는데.
삼 분 만에 할 수 있어.
얘 진짜 맞을 것 같았는데.
이 문제 좀 알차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라서 이거 꼭 풀 수 있게끔 다시 복습해오면 좋겠고, 자, 일단은 이거는 그냥 이계도함수 이용해서 설마 노가다인가 싶어도 맞습니다.
누가 더 했는지.
<laughs> 자, 에프엑스가 x제곱 엘엔엑스야. 그럼 우리가 f prime x를 구하려면 곱의 미분 써야 되죠.
네. 네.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했더니 x가 하나 약분이 돼.
뒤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그래서 이거는 최대한 줄인다면 이엑스
네, 어? 맞네.
응.
엘엔엑스에 더하기 x가 달려있는 걸로 바꿀 수 있어.
와, 씨.
근데 미분하자니 곱미분 쓰고 이거 한 번 더 미분하고 이래야 돼서 이거는 미분을 하기 전에 x로 묶어요. 이 엘엔엑스 더하기 일로.
굉장히
자, 이 상태에서 에프 투 prime x를 구하자. 자, 얘를 구하면 이거 미분한 거네. 그럼 또 곱의 미분 써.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네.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뭐야?
삼,
어?
X분의 이 플러스 와씨.
x분의 이야. 어.
야,
이건 없어. 상수항은 없어. 미분하면 날아가.
야, 봤냐?
그래서 여기서 끝나서 이거 x가 이렇게 날아가게 되면 얘는 이 엘엔엑스에 더하기 삼이 돼요.
음.
이렇게. 자, 다 구했다. 이거 세 개 다 구했으니까 이제 저기다가 대입만 하면 되는데 대입을 쭉 하게 되면 에프엑스랑 요거 두 개 더해달래. 이거 두 개는 더하는데 괄호 없는 걸로 더하는 게 좋겠지. 쭉 써볼게. 에프엑스 더하기 그 다음에 f prime x 더해달라 했는데 이거 이엑스 엘엔엑스 더하기 x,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에프 투 prime x인데 이번에는 사를 곱한 채로 해달래. 그러니까 여기다가 사를 곱한 채로 해달라고 했으니까 마사를 곱한 채로 해달라 했으니까 마이너스 팔 엘엔엑스 마이너스 십이.
아,
네.
근데 여기서 얘가 x 마이너스 십이가 되어달래. 어?
맞아, 맞아. 공감, 공감.
오.
그렇게 되면 결국 답에 남는 거는 엘엔엑스가 다 달려있지. 그럼 엘엔엑스로 묶어줄 수 있는데 엘엔엑스로 묶어주게 되면 괄호에 남는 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 남아요.
네. 맞아.
얘가 영이 돼야 돼. 그럼 얘가 영 되는 방법은 엘엔엑스를 영으로 만들거나 얘를 영으로 만들거나. 얘가 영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돼?
일,
일. 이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돼야 되는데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나와. 이거 얘가 영 되려면 x가 원래 뭐랑 뭐야?
맞아.
마사랑 이. 이지만 뭐는 안 돼?
사, 사,
어, 우울해 리은이. 어, 이거 안 돼. 왜 안 돼?
왜지?
음수.
진수 조건 때문에.
응?
진수에는 음수가 들어갈 수 없어서. 어, 진수에 들어갈 수 없어서 마사는 안 되고 일이랑 이밖에 안 돼서 답이 삼입니다.
음. 아, 젠장.
그래서 이계도함수를 잘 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연산 능력, 그리고 이거 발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꿍 <laughs> 그리고 실수 유발 <laughs> 입니다.
야, 솔직히. 프라, 프라임에, 솔직히 프라임에 X 나 묶어서 했잖아? 정답이야.
화내는 거 아니지? 휴.
이제 좀 데이트나 하자.
괜찮니?